우와, 방탄 부모님이 전문 로펌에 찾아가네. 그러면 이건 계약 문제지. 이러면서 이슈거리를 만들기 위해서 헛소문을 퍼뜨렸다 이겁니다.
뿅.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인지웅입니다. 방탄소년단이 빅히트와의 전속계약 문제로 어젯밤에 네이버 실검에 올라왔죠. JTBC에서 보도가 났는데 내용은 이렇습니다. 방탄소년단이 작년에 한 전속계약에 불만을 가지고 부당계약이라고 하면서 부모님들과 함께 로펌에 문의를 했고 빅히트와의 문제가 불거지고 있다. 하지만 빅히트 측에서 바로 반박을 하면서 공식 입장을 내죠. 빅히트뿐만 아니라 방탄소년단의 부모님들까지 JTBC 측의 보도의 의도를 도저히 모르겠다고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빅히트 측에서는 당시 방탄소년단 및 부모들은 JTBC가 어떠한 의도로 이런 내용을 보도했는지 묻지 않을 수가 없다며 이번 보도가 최소한의 원칙도 준용하지 않은 문제 있는 보도로 판단하고 JTBC 측에 성의 있는 사과 및 답변을 요구한다라고 공식 입장을 냈죠. 방탄소년단의 부모님들이 로펌을 찾아간 것까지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로펌을 찾아간 이유가 전속계약 관련이 아니라 방탄이 하고 있는 수많은 광고와 영상 컨텐츠들에 대한 세부 조항을 조금 더 자세하게 알기 위해서 자문을 구하러 로펌에 찾아간 거지 전속계약에 대한 불만은 전혀 없다고 하십니다. 무슨 의도로 저런 식으로 기사를 내보낸 건지 전혀 이해하실 수 없다는 입장을 밝혔네요. 그리고 더 신기한 건 부모님들이 로펌에 찾아간 거를 빅히트 측에다가 말하지 않고 찾아간 겁니다. 빅히트 측에서도 뉴스가 나오기 전까지는 부모님들이 로펌을 찾아간 줄도 모르고 있었는데 어떻게 기자들은 알고 있었을까요? 미행일까요? 스토킹일까요? 저는 도저히 알 수가 없네요. 한마디로 이 상황을 요약을 하자면 JTBC의 기자들이 방탄소년단 부모님들이 로펌을 찾아간 거를 어떠한 방법을 통해서 알아냈다. 거기서부터 뇌피셜이 굴러가기 시작하면서 우와, 방탄 부모님이 전문 로펌에 찾아가네. 그러면 이건 계약 문제지. 이러면서 이슈거리를 만들기 위해서 헛소문을 퍼뜨렸다 이겁니다. 제가 지금까지 아이돌 트레이너를 하면서 빅히트에서 계약 문제가 일어난다? 있을 수가 없는 일이거든요. 빅히트가 이만큼 커오는 과정에서 함께했던 그룹이 방탄소년단 한 그룹밖에 없고요. 그 방탄소년단이 엄청난 대박이 나서 지금 에스엠, 제이와이피, 와이지와 어깨를 나란히 하는 빅쓰리가 아니라 빅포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단 한 개의 그룹으로 우리나라의 대형 삼 사와 비비는 성과를 냈다는 거죠. 그런 빅히트 측에서 방탄하고의 계약을 소홀히 한다? 이거는 아무리 연예계가 양아치 집단이라고 하지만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빅히트가 방탄한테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는 거는 우리나라 모든 기획사 직원들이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유비와 제갈량의 관계, 수어지교라고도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계약도 현존하는 연예인 계약 중에 최상급의 계약을 하고 있습니다. 빅히트 측에서 방탄을 얼마나 배려를 하냐면 방탄소년단한테 계약에 문제가 있는 것 같으면 언제든지 외부로 나가서 자문을 구해도 괜찮다. 너희는 하루가 다르게 가치가 상승하고 있는 팀이기 때문에 회사와의 계약에 어떠한 문제도 있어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우리 회사의 로펌과 이야기하는 것도 좋지만 외부 로펌들의 의견도 계속해서 들어나가면서 계약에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지속적으로 확인을 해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회사가 빅히트거든요. 기획사 직원들도 다 알고 있는 사실을 기자들이 무슨 지들 마음대로 뇌피셜 굴려가지고 이슈거리 만들고 있는 거죠. 어제 나온 뉴스만 보면은 기사가 무슨 동방신기가 에스엠 시절에 노예 계약했던 것처럼 보일 수 있겠네요. 어제 기사를 보고 저도 어이가 참 없었는데 그것도 그냥 뭐 유사 언론 사이트의 기자가 어그로 끌려고 한 게 아니라 그래도 빅채널 중에 하나인 JTBC에서 저런 보도를 한다니까 더 어이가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문제는 조금 더 심각해집니다. 빅히트 측에서 발표한 바에 따르면 사전에 협의 없이 당사로 찾아와 배경 설명 없이 사안에 대한 일방적인 질의를 한 것도 부족하여 출입증이 없으면 출입이 허용되지 않는 당사 사옥에 무단 침입을 해서 사옥 내부를 촬영하고 보도 영상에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기네들끼리도 이러한 보도에 문제가 있다고 판단했는지 몰래 촬영한 내용은 삭제한 후에 온라인에 다시 게시를 하는 행태를 보였다고 하네요. 빅히트 당사는 JTBC가 첫 보도에 사용한 영상은 물론 촬영 기자가 당사에 무단 침입하는 장면을 촬영한 씨씨티비 영상을 다 확보하고 있다고 하고요. 언론의 자유가 보장되어야 하는 만큼 언론도 그에 맞는 원칙에 따라 취재를 하여야 한다는 게 빅히트의 입장입니다. 그러한 면에서 JTBC의 보도 행태에 대해서는 빅히트가 별도로 문제를 제기할 계획입니다. 미쳤죠? 출입증도 없이 마음대로 잠입해서 찍은 영상을 사용을 했고 문제가 될 것 같은 영상은 인터넷을 통해서 따로 올리다니, 기자라는 감투를 쓰고 말도 안 되는 행적을 해오고 있는데 이런 사람들 때문에 연예인들이 더 스트레스 받아 하고 이런 놈들이 쓰는 쓰레기 기사 때문에 연예인들이 우울을 앓고 연예인들을 괴롭히는 악플러가 늘어나는 겁니다. 저런 쓰레기 기사를 확인도 하지 않고 내보내는 방송사도 이해가 가지 않고요. 저는 방송사에서 정치색 내보이는 거 정말 싫어해서 JTBC랑 채널에이 뉴스는 보지 않습니다. 그런데 자기네들 정치색을 밝히면서 뉴스를 진행을 할 거였으면 그 이념을 따르면서 뉴스를 보도하셨어야죠. 사람이 먼저라면서요. 왜 돈을 쫓아서 쓰레기를 만들고 양심을 파십니까? 당신들에게 방탄소년단은 사람이 아니라 돈으로 보였나 보네요. 기자들이 이렇게 감투를 쓰고 스토킹하면서 취재를 하는 방식, 그리고 그걸 확인 안 하고 방송으로 내보내는 방송사 모두가 제대로 된 사과를 해야 될 겁니다. 지금까지 인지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